안녕하세요, 레이아웃캐슬입니다. 오늘은 k5 풀체인지 출시에 맞춰서 발빠른 디자인 리뷰를 여러분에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전작과 비교해서 훨씬 더 매끄럽게 잘 빠졌어요. S자 보이기도 하고 V자 보이기도 하는 헤드라이트 라인은 곡선의 아름다움을 극대화했죠. 세 개의 얼음이 끼워놓은 듯한 헤드라이트는 시야를 훨씬 밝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훨씬 더 슬림해진 그릴은 물결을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헤드라이트 라인과 휠 디자인 조화가 너무 잘 어울려서 바로 계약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십팔 인치 휠은 이 점 영 가솔린 노블레스 모델에 장착했다고 합니다. 측면은 어디에서 닮았는지 아십니까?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헤드라이트 라인이 측면까지 보이니까 케이파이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뒷문과 커터글래스 쪽에 있는 디자인은 스포츠 세단인 스팅어를 영감받았어요. 공교롭게 스팅어 디자인은 구형 케이파이브를 그대로 본따서 만들었죠. k5 타면 스팅어를 타는 효과가 생깁니다. k5 스팅어는 붕어빵처럼 닮았습니다. 뒤태를 해치백 스타일을 활용하되 세단 느낌이 나도록 디자인했어요. 스팅어 하나만 아까우니 이것을 기아차 패밀리로 만드는 게 이득이에요. 이십사 년 전 전작이었던 크레도스 이후로 케이파이브에서 처음으로 번호판을 범퍼로 내려갔어요. 여백이 생기니까 디자인이 깔끔해졌네요. k7 프리미어에서 처음 선보였던 점선 패턴의 테일 램프는 케이파이브에서도 품격 있는 매력을 느꼈어요. 케이 세븐과 비교하면 담백해 보이죠. 양쪽 머플러랑 매치하면 스포티한 감성을 가지고 있어요. 신차에 걸맞게 차가 크고 훨씬 넓어진 효과를 받았어요. 준대형차 수준의 인테리어는 운전자를 귀하게 대접한 기분이 들었어요. 저는 D컷 모양의 핸들이 운전하기가 편해요. 그립을 잡으면 경쾌하게 운전하기가 어울리죠. 화면 형식의 계기판은 야간 운전할 때 훨씬 더 잘 보여요. 버튼은 이제 터치만으로 조작합니다. 에어컨도 터치 조작할 수 있는데 그랜저처럼 최상위 트림에서라도 엘시디 화면을 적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이얼 형식의 변속기와 드라이브 모드 등 최신 기능들이 대거 장착하였습니다. 이곳에 핸드폰을 넣으면 무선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인테리어 레이아웃을 다시 보니 고급스러운 품격에 초점을 맞췄어요. 에어컨과 내비게이션은 살짝 틀어져 있는 점은 운전자를 위한 눈높이가 숨어있네요. 나무 재질은 오직 최고급 질감에서만 인테리어에 넣을 수 있어요. 요즘 차량 인테리어는 매끈하고 부드러운 재질이 선택이 아닌 필수예요. 차가 넓어진 만큼 뒷좌석은 여유있게 앉을 수 있어요. 뒷좌석에도 에어컨 송풍구 넣었는데 밑에 둥근 자리에는 유에스비 단자를 기본으로 넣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들어요. k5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기아에서 가장 혁신적으로 디자인을 잘 만든 차라고. 일 세대 때 폭스바겐 출신의 피터 슈라이어 비교해도 우열을 가리기가 힘듭니다. 경험이 많고 좋은 디자이너와 잘 만났으니 k5 풀체인지에 훨씬 더 예쁜 매력을 보여줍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예뻐지고 젊어진 기아차 디자인은 더욱 진화하고 있습니다. 기아에서 나올 다음 신차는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를 하게 합니다. 여러분이 해야 될 숙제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이아웃캐슬은 다음 시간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